예? 우선 뭐 이 지하철이 생겼고 또 전차가 없어졌고 전차가 지금 이 도로 가운데 전차라는 게 있었습니다.
예. 동대문부터.
그 위에 이렇게 전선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이제 장대처럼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이게 닿아야 돼. 그게 전차가 전기가 통해서 가요. 그게 가다 탈선하면 또 서. 그럼 다시 또 내다보고 또 맞춰. 그런 전차에서 상당히 느린 게 있었습니다.
그러니까 화장실, 공중 화장실을 변소라고 그러지. 변소, 서울만 변소라고 그러고 화장실이 공중 화장실 있어요.
변소로 하죠, 변소.
그러면 뭐 이렇게 해놓고 가마떼기 하나 이렇게 문 해놓고 열고 들어가서 날판떼기 하나 깔아놓고 그리고 넣는 거야.
가림막만 하네.
쌀가마를
가만히 이렇게.
어, 어.
싹 뜯어가지고 펴요. 그러면 이제 그게 문이 되는 거야.
그런데 아니 그것도 좋지만은 아니
그렇게 펴놓으면 좋을 수가 없어.
그 당시 신문지도.
그것도 예.
보다가도 안 나, 그건.
네, 창피한데 창피한 얘기.